안녕하세요. 퀴진드마망티비의 정충호입니다. 오늘은요, 가을과 겨울철에 정말 잘 어울리는 소불고기 레시피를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. 요즘처럼 쌀쌀해지는 날씨에 어떤 음식을 준비할지 많이 고민하시고 계시잖아요. 손님을 초대하거나 가족과 함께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전골 요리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레시피가 제격일 겁니다. 저희 집에서는요, 주말마다 소불고기 버섯전골을 자주 해먹는데요. 손님들도 늘 좋아하시더라고요. 소불고기 버섯전골 레시피 만들어 보도록 가보겠습니다.
소불고기 버섯전골에 사용되는 재료는요, 소고기 등심 육백 그램, 느타리버섯 한 팩, 팽이버섯 한 송이, 표고버섯 네 개, 당근 반 개, 대파 세 줄, 당면 백 그램, 목이버섯 한 줌과 육수 일 리터가 들어가고요. 양념 재료는 배즙 반 개, 양파즙 반 개, 다진 마늘 두 큰술, 진간장 여섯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후추 반 큰술과 설탕 세 큰술이 들어갑니다. 먼저 키친타올에 소고기를 올려서 핏물을 제거해 주고요. 핏물 제거해준 소고기에다가 배즙 반 개, 양파 반 개를 넣어줍니다. 설탕 세 큰술을 넣어주고요. 간장은 여섯 큰술을 넣어줍니다. 참기름 한 큰술도 고소하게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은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 그래서 조물조물 양념이 잘 배이게 묻혀줍니다. 중간에 후추 반 큰술을 넣어가지고요, 풍미를 더욱 더 살리게끔 묻혀줍니다. 대파는 손가락 하나 크기 정도로 네, 잘 썰어서 재료 손질해 주시고요. 느타리버섯 역시 하나하나 잘 손질을 해주십니다. 팽이버섯은 밑둥을 잘라가지고 손으로 가지런히 잘 펴서 준비해 주시고요. 당근은 얇게 한 입 크기로 잘 썰어서 재료 손질을 해줍니다. 물 일 리터에 육수팩을 넣고 준비를 해주시고요.
전골 냄비에 가지런히 알록달록 예쁘게 재료들을 담아줍니다. 마지막에 활용정점으로 소불고기를 가운데 올려주시고요. 여기에 불려둔 당면과 목이버섯 한 줌을 같이 올려줍니다. 그리고 육수 일 리터를 조심스럽게 잘 부어주시고요. 불을 켜서 바글바글 끓이면 너무나도 맛있는 소불고기 버섯전골이 완성이 됩니다.
저는 손님을 초대할 때요, 이 소불고기 버섯전골을 자주 준비하고 있어요. 간단한 준비로도 푸짐하고 따뜻한 한상을 차릴 수가 있어 가지고요, 요리를 준비하는 부담도 줄일 수가 있는데요. 또 각자 원하는 재료를 더 추가해 가지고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는 점도 이 요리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소불고기 버섯전골 어떠셨어요? 따뜻한 국물 요리 하나로도 손님상이 훨씬 근사해질 수 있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. 이번 주말에 한번 꼭 도전해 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특별한 손님 초대 요리 소개시켜 드릴게요. 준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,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리고 손님 초대 요리에 사용될 예쁜 그릇 세트도 또 준비를 해놨으니까요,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네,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